핸드폰소액결제현금화, 너무 편리한 현금 마련 방법이지만 편리한 만큼 이를 악용하는 불법 업체가 늘어 사기 피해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디 하나 믿고 진행할 수가 없어 사용을 망설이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루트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누구나 바로 사용 가능한 합법적인 현금화 방법 알아가실 수 있으니 집중 부탁드려요. 핸드폰 소액결제로 사기를 당하면 결제한 금액은 물론이고 개인정보까지 탈탈 털립니다. 돈 조금 써보려다가 더한 걸 잃게 되는 거죠. 급한 마음에 제대로 된 업체를 찾을 시간도 없어 그냥 그럴듯해 보이는 광고글에 냅다 신청하시는 경우가 많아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사실 합법으로 운영되는 업체 찾는 방법이 어디 설명서처럼 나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시간 여유가 있더라도 여간 쉬운 일은 아니죠. 그래서 저희 누비페이가 직접 나섰습니다. 저희는 사업자 등록까지 완료한 정식 등록업체고 합법적인 루트로 고객님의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해드립니다. 소액결제로 상품권을 결제하고 이를 매입하는 과정을 통하는데 이때 필요하지 않은 개인정보도 요구하지 않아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상품 정보나 방법도 투명하게 공개 중이고 현재 누적 사용자는 10만 명을 돌파해 믿고 사용해주셔도 됩니다. 이용 과정도 동종업계 중 가장 쉽고 빠른데요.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저희 공식 홈페이지 링크 통해 들어오셔서 나와있는 카톡 전화 중 편한 방법으로 문의해주시면 상담원이 배정됩니다. 이때 문의는 소액결제 현금화 100만원 진행하고 싶습니다처럼 금액과 함께 남겨주시면 더욱 빠른 진행이 가능해요. 그럼 저희가 한도 확인 절차를 마치고 빠르게 현금화까지 도와드립니다. 소요시간은 약 10분 정도라 급할 때 사용하기 정말 좋을 거예요. 불법 사기 걱정에 현금이 급해도 사용하지 못하고 계셨던 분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꼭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